좌표 평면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이 삼각형을 직사각형 안에다 가두고요. 그리고 가로는 5, 세로는 4. 그래서 전체 넓이는 5 곱하기 4가 되고, 그 다음에 삼각형을 제외한 나머지 3개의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되네요. 첫 번째는 4가 될 테고요. 두 번째는 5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5, 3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3이 되겠죠. 그래서 20에서 다음과 같이 4와 9를 빼주게 되면 삼각형의 넓이는 7이 됩니다. 자, 이번엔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을 설명할 텐데요. 먼저 이 삼각형을 평행 이동해서 하나의 꼭지점을 원점에다 놓고 나머지 두 꼭지점을 A점, B점 이렇게 놓고 마찬가지로 직사각형 안에다 가둔 다음에 이 두 꼭지점을 지나는 X축과 평행한, Y축과 평행한 교차점이 나타나고요. 거기에서 원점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이 삼각형을 크게 세 조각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이 세 조각의 합이 바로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데요. 이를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설명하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A점과 B점의 좌표는 다음과 같이 2,4, 5,3이 될 테고, 그대로 x1은 2, y2는 3, x2는 5, y1은 4. 그래서 넓이가 7이 됩니다. 이 삼각형을 평행이동해서 원점의 다른 꼭지점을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두 점의 좌표가 다음과 같이 됐을 때 공식에다 그대로 대입해주면 x1은 마이너스 2, y2는 마이너스 1, x2는 3, y1은 마이너스 4. 이래도 넓이는 7이 됩니다.